봄부터 가을까지 앙증맞은 노란색 꽃이 지천으로 피어 우리들을 즐겁게 하고, 간혹 꽃이 피기 전 하트 모양의 잎을 보고 토끼풀이다 하고 허리 굽혀 눈 맞추게 하지만 무심히 잡초라 불리는 들꽃입니다. 오늘 들꽃 얘기는 괭이밥 이야기입니다. 괭이밥은 우리나라 곳곳의 들이나 길가, 양지바른 빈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괭이밥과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전체에 가는 털이 있고 뿌리를 땅속 깊이 내리며 줄기는 10에서 30cm 높이로 자라며 가지를 많이 쳐 비스듬히 땅을 덮고 잎은 노란 잎이 도는 초록색으로 3개의 작은 잎으로 이루어진 겹잎으로 어긋나게 달리며 긴 잎자루가 있고 가장자리는 밋밋합니다. 괭이밥의 잎은 하루를 주기로 수면운동을 하는데 햇빛이 비치는 낮에는 활짝 펼치지만 밤이나 흐린 날에는 작은 잎을 가지런히 접습니다. 꽃은 5월부터 10월까지 앙증맞은 노란색으로 잎겨드랑이에서 나온 긴 꽃자루 끝에 한 송이에서 8송이 우산 모양 꽃차례로 달리는데 꽃잎과 꽃받침은 각 5개이고 수술은 10개로 5개는 길고 5개는 짧고 암술대는 5개입니다. 꽃잎도 잎처럼 하루를 주기로 수면운동을 합니다. 열매는 캡슐 열매로 9월경 꽃이 진 자리에 육각 기둥 모양의 초록색 열매가 연한 노란색으로 익어 콩깍지가 터지듯이 많은 종자가 튀어나옵니다. 괭이밥은 고양이 밥이라는 뜻으로 고양이가 소화가 안 될 때 뜯어먹는다 하여 붙여졌다는 얘기가 전해지고, 꽃잎이 하트 모양을 하고 해가 지면 잎들이 서로 붙어 잠자는 모습을 하여 사랑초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괭이밥의 꽃말은 기쁨, 빛나는 마음입니다. 괭이밥 속 식물은 전 세계에 약 500여 종이 분포하고 우리나라에는 괭이밥과 깊은 산 숲속에서 자라는 5, 6월에 흰 꽃이 피고 꽃과 잎이 작은 애기괭이밥과 괭이밥 종류 중 꽃과 잎이 가장 크고 5, 6월에 흰 꽃이 먼저 피고 3cm 정도 큰 잎이 나는 큰괭이밥, 남아메리카에서 기여한 식물로 연한 홍자색 꽃이 피는 자주괭이밥이 있습니다. 괭이밥은 봄과 여름에 부드러운 잎을 뜯어 무치거나 비빔밥에 넣기도 하여 식용하고, 잎을 씹어보면 새콤한 맛이 나서 시금초라고 부르며 해충 퇴치제로 쓰였고, 봉선화물을 손톱에 들일 때 백반 대신 쓰이기도 하고, 금속의 녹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 옛날에는 놋그릇, 동전, 버클 등을 반짝반짝하게 닦을 수 있었고, 신맛이 즐길만 해서 생잎을 따서 심심풀이로 먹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속이 거북하면 약간 신맛이 나는 매실차를 마시듯이 들판에 사는 야생동물도 소화기관에 이상이 생기면 신맛이 나는 풀을 찾아 뜯어먹는데, 고양이가 괭이밥을 뜯어먹는 것은 잎과 줄기에 새콤한 맛이 나고 소화를 도와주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괭이밥의 잎이 토끼풀처럼 하트 모양이지만 토끼풀은 둥근 타원형의 잎 여러 장이 모여 하트 모양처럼 보이고, 괭이밥 잎은 각각의 작은 잎이 하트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오늘의 들꽃 이야기는 괭이밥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